안녕하세요, 보통견주입니다. 오늘도 신나게 터그놀이를 하는 보통입니다. 최근 개인적인 일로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는데요. 보통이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찐친 팬분들, 그리고 소수의 제 팬들 을 위해 앞으로는 영상으로 더 자주, 더 많이, 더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자기가 놀고 싶을 때마다 항상 방강제로 놀자판을 여는 요 녀석. 인형을 문 채 박치기를 하거나 빵댕이를 들이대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은밀한 버튼을 누릅니다.
Don't go forward.
멀리도 날아갑니다. 한참을 놀아줬더니 체력이 바닥났는지 이제 그만하자, 내가 졌다 라는 의미로 흰 양말을 백기 삼아 흔드는 보통입니다. 그것도 먹히지 않자 자신 있는 필살기를 꺼내드는데 진짜 미치게 귀엽네요. 누가 덤벼도 저 얼굴이면 필패입니다. 보통이와 우행시를 하고 있던 중 갑자기 나타난 모기놈이 방해를 시전합니다. 보통이가 물리면 안되니 무조건 잡아야 되는 상황. 오랜만에 발바닥에 땀나도록 순발력을 발휘했는데요. 뭐하냐? 라는 표정의 보통이 저의 움직임에 따라 가만히 고개만 움직입니다. 도와줄 법도 한데 말이죠. 응원이라도 해. 결국 손으로 잡는 건 포기하고 문명인답게 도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Electric bath.
전기 모기채입니다. 위력적인 도구의 포스를 느낀 건지 보통이는 근처도 오지 않습니다. 는 뇌피셔! 자기 장난감으로 착각해 초면부터 반갑게 얼굴을 들이댑니다.
Nice to meet you.
이제부터 숨어버린 모기놈을 찾아보겠습니다. 역시 막상 잡으려고 하면 코빼기도 안 보이는 게 녀석들의 국룰인가 그림자도 안 보이는 모기놈입니다. 아니 원래 안 보이나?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개코를 가진 든든한 지원군이 제 옆에 있으니까요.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개코, 오히려 따라다니며 방해를 합니다. 온몸으로. 여차저차 결국 모기를 잡고 선풍기 앞에서 휴식을 취하는 중인데요. 일을 한 건 분명 저인데 왜 때문에 보통이가 더 지쳐 보일까요? 아주 대놓고 상석을 차지합니다. 근육량을 키워주면 슬개골 탈구 방지에 도움을 준다는 말을 듣고 수의사 선생님 추천으로 구입한 짐 볼. 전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몇몇 분들이 이게 도움이 되냐, 학대 아니냐, 돈 받아 처먹었냐, 심지어 무지성으로 댓글에 쌍욕 박았다가 지우는 분들도 있어 멘탈이 조금 흔들렸었는데요. 지금에서야 말하지만 보통이는 사용 첫날부터 편하게 마스터했었습니다. 허나 더 언급하면 피곤해질 것 같은 데다 쉴드 쳐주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 그냥 묵히고 피했었던 건데 그래도 한 번은 꼭 이렇게 영상 올리고 싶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걸 해야 되나? 저 보통이 사랑합니다. 아시죠? 지금은 보시다시피 놀이도구로 사용 중입니다. 그래도 보통이가 이렇게 즐거워하니 사용법이 어찌됐든 전 좋습니다. 오늘은 보통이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내돈내산 댕댕이 계단을 설치해보겠습니다.
아직 포장지도 뜯지 않았는데 자기 걸 귀신같이 하는 이 녀석. 물건의 용도를 몰라 코레이더를 미친듯이 돌리고 아직 씌우지도 않은 커버 속에 들어가 저 홀로 캠핑을 즐깁니다.
Smart.
그거 텐트 아니야. 어지간히도 마음에 든 걸까 완성도 안 된 계단을 정복하는 보통입니다.
Oh no.
정말 도움이 1도 안 되는
금속가 가네샤.
잠깐이라도 내려가면 커버를 씌워 완성을 시킬 텐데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는 fake.
내려가 있어도 다른 수단으로 수작을 부립니다.
Real 개수작.
힘겹게도 완성된 계단, 처음으로 보통이가 이용해봅니다. 예상은 했지만 너무나도 아무렇지 않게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요. 거부감 없이 보통이가 잘 사용해서 다행입니다. 침대도 편하게 올라갔다 내려가라고 하나 더 설치했습니다. 방이 조금 좁아지고 지저분해졌지만 그래도 요 갈색 털뭉텅이가 좋다면 저는 얼마든지 괜찮습니다. 사실 안 괜찮은데, 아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진짜 안 괜찮은데 뭐 어떡하겠어요. 제가 중요한가요? 보통이 건강이 우선이죠. 보통이도 이렇게 마음에 들어하고 마음에 안 드니? 야, 어디가?